조대웅, 윤사모 전남회장님 오셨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순서는 성명서 낭독하고요. 예.
호남의 한이 담겨 있기도 하지만 시대에 부합하는 정치인을 대통령으로 당선시켜서 대한민국을 공정하고 정의로운 사회로 만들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그러나 문재인 정부의 지난 집권의 결과는 호남인들에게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의 수많은 국민들을 실망시켰습니다. 아니, 실패한 부동산 정책을 보더라도 정권의 무능함을 여실하게 보여주었습니다. 호남에서 이제는 더 이상 더불어민주당이 아닌 새로운 정치 세력이 필요하며 정권 교체를 위한 새롭고도 과감한 선택이 필요하다는 함성이 솟아오르고 있습니다. 역사의 부름 앞에 한 번도 비껴서지 않았던 호남인으로서의 긍지와 자부심으로 공정한 나라, 상식이 통하는 나라를 건설해 나가고자 합니다. 윤석열 예비 후보와 함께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갑시다. 감사합니다.